서울대 면접은 자세히는 <laughs> 말씀을 드리지 못하고 어떤 식으로 준비하는 하면 도움이 될지 이런 거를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제가 느낀 거는 우선 실습할 때 간호사 선생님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하시고 말하는지 잘 기억하고 내가 저 상황에 처했으면 어떻게 할까?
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걸 한번 기록해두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꿀팁이다.
네.
나는 이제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 들었으니까 이건 진짜 딱 정답인 것 같은데? <laughs> 약간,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하게끔 유도하는 서울대 면접 방식도 되게 좋은 것 같다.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실습하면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그걸 되게 정리해 놓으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성인이나 그런 총론 부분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럼 성인은 그런 성인 약간 직무 관련 지식이 좀 나오나?
음.
그 면접에?
네, 아무래도 간호학 면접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 다른 병원 준비하시는, 아까 다른 병원 준비하듯이 준비하시면은 서울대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음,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것도 기록을 해두시고 그러면은 준비가 되실 것 같아요.
음,
제가 가서 도움이 될 만한 거라고 말씀드리면 솔직히 면접장에 가서 제가 동문서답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오답도 많이 말했는데 그래도 그나마 서류부터 그런 필기 이런 점수까지 다 합산해서 최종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음,
필기 시험도 되게 만만치 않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오답이나 동문서답을 좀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최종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걸 보면
음, 붙은 걸 보면, 이거 근데 되게 오피셜한 거야? 그 다 합한다는 거?
뭐 그건 그런 건 아니에요.
그치? 아, 서울대 너무 말하기 너무 조심스러워. 아, 그럼 왜 꼭 서울대를 가고 싶었는지?
아니, 잠깐만.
아, 서울대를 제일 가고 싶어 했잖아. 그거에 대한 서울대의 어떤 장점? 이런 이유를 말해줄 수 있어?
우선 서울대 갔던 선배들한테 물어봤을 때 분업이 잘 돼 있다는 거? 우선 그게 좀 큰 메리트였던 것 같아요.
음, 간호 업무만 할 수 있게끔.
약간 예, 그 업무만 딱 할 수 있고 우선 병동 분위기 자체도 분위기도 좋다고 들었고 또 그런 교육 전담 간호사도 있어서 교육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배울 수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또 연구 같은 것도 막 병원 내에서 많이 격려하는 분위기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가고 싶었어요.
어, 장점이 많다, 역시 서울대.
네. <laughs>
이렇게 후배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제대로 잘하고 있는 게 맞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하는 방식이 맞는 방식인가?
음.
그런,
사실 처음이니까 다 의구심을 가지고.
음, 근데 그러면서 좀 불안했던 것도 있었지만 그냥 선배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또 내가 요즘에는 이렇게 유튜브도 있고 <laughs> 각종 자료들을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런 거를 좀 직접 찾아보고 친구들이랑도 많이 공유를 하면서 하면은 그 순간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그렇게 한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빠이빠이.